여러분, 여기는 에덴 도그 파크라고 어, 천안 아산이 자랑하는, 사실 아산에 있어요. 어, 그 도, 그 뭐냐, 개 놀이터인데, 여기는 자 보시는 바와 같이 이렇게 널따란 그런 곳입니다. 수많은 개들이 오고요. 어, 여기 오면 애들이 굳이 뭐 공놀이를 하지 않습니다. 뭐 보시는 바와 같이 이렇게 어? 그 에스엔에스 하고 있잖아요. 그 다른 개들이 마냥 많이 오기 때문에. 근데 지금은 저희 개밖에 없네요. 어쨌든 애들이 다들 즐겁게 냄새를 맡고 다니고 있고요. 어, 여기는 소형견만을 위한 데입니다. 그리고 저 아래쪽에는 음, 그, 그게 있어요. 여기 이제 개를 맡겨놓고 가끔씩 보러 오는 그런 분들이 있죠. 그리고 저 위쪽, 저 위쪽에는 이거 여기 이 소형견 면적의 한 세 배 이상, 아니 한 다섯 배쯤 되는 대형견 놀이터가 있습니다. 저희가 여기를 온 이유는, 아, 저, 여, 저희가 여기를 온 이유가 뭐냐면, 저 대형견에 아무도 없으면 저기 가서 살짝 꿈을 펼치자, 뭐 이런 마음이었는데, 어, 안타깝게도 개들이 딱 한 팀이 와 있네. 아, 저 세 마리, 아, 속상해 진짜. 쟤네만 아니면 그냥 뭐. 그래도 여기도 우리가 평소 다니던 인조잔디 그런 거에 비해서 훨씬 좋은 환경의 그 놀이터가 여기 있습니다. 한때 제가 여기를 잘 왔었죠. 예전에 다른 데가 없었으니까 여기를 왔었는데, 어, 집 근처에 뭐 편한 데가 생기니까 거기만 갔었는데요. 어, 황곰이 얘기를 들어보겠습니다. 황곰씨, 오랜만에 여기 오니까 느낌이 어떠, 어떠신가요? 아, 부끄럽다고요? 어, 우리씨, 우리씨는 느낌이 어떤가요? 네, 지금 냄새 맡느라 정신이 없으니까 저리 가라고요. 네, 미니미도 마찬가지죠. 미니미. 미니미 옷 이쁜 거 입었네? 어쨌든 여기, 근데 여기의 단점은 뭐냐? 여기 단점은 겁나 비싸다는 거죠. 어, 개 한 마리당 오천 원을 받습니다. 저희가 그래서 저희 둘까지 합해서 사만 원을 내고 여기로 왔습니다. 하, 이게 여기의 단점이죠. 근데 뭐 그래도 여기만 한 데가 없기 때문에 휴일 같은 때 보면은 여기 그냥 사람이 미어 터집니다. 네, 팬더씨의 말, 얘기를 들어보겠습니다. 오랜만에 여기로 왔는데 팬더씨, 팬더씨 어디 가시? 네, 우리 애들은 말을 잘 듣지 않습니다. 네, 어쨌든 이렇게 아름다운 공간에서 애들이 지내는 모습을 보니까 어, 사만 원이 그렇게까지 아깝, 아깝. 제가 평소에 다니던 데 이름은 아시나요인데 거기는 우유 두 잔 먹으면 오천 원이거든. 그거 끝이야, 그걸로. 와, 그러면 씨, 하, 사만 원. 하, 또 여기다 그 거의 이십, 삼십 킬로미터 가까운 곳을 이렇게 달려서 온다는 그런 것도 있고 여러 가지로 돈이 많이 드는. 황곰이 어디를 이렇게 바쁘게, 바쁘게 갑니까? 황곰.
뭐 하여튼 그러고 있고요. 흑곰이가 안 보인다 했더니 흑곰이 저기 멀리 있네. 아무튼 이 아름다운 곳에서 한 시간가량 놀다 갈 예정입니다. 우리 애들이 행복하니까 저도 행복하고 여러분도 행복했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 안녕.